주왕산은 용추폭포를 위한 산이라면 명성산은 억새밭을 위한 산인 것 같아요.
등산하면 김개똥. 고대산의 난이도는 오 점이고 등산화 무릎 보호대는 필수, 스틱과 장갑은 권장입니다. 거리는 육 점 사 킬로미터고 두 시간 육 분 소요되었습니다. 주차는 고대산 자연휴양림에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산 고대산 기기 정상까지는 이 점 육오 킬로미터네요. 계단도 있고요. 근데 별로 계단으로 가고 싶진 않네요. 조금 불편한 돌길도 있고요. 또 나무 계단이 있습니다. 정상 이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계단도 적당히 있고 관리가 꽤 잘 된 산이네요. 계단이 꽤 길긴 한데 길이 편해서 좋네요. 계단 다 올라오니까 쉼터와 정자도 있고 밑으로는 경치도 보입니다. 정상 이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로프 난간길도 있고요. 잠깐일 것 같긴 한데 평지도 나옵니다. 말등바위 지나가고요. 정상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네요. 어제 산은 잊을만 하면 로프가 나왔는데 고대산은 계단이 나오네요. 고대산 이 코스는 계단이 많네요. 갈림길이 있는데 두 개 다 정상으로 간다고는 하네요. 왼쪽 길이 더 깔끔해서 왼쪽으로 올라갈게요. 계단이 끝나면 험한 등산로로 올라가는데 역시 계단이 편하네요. 요런 이정표가 많아서 친절한 것 같아요. 계단도 많고요. 철로 된 로프 난간도 있고요. 여기가 칼바위 아래라고 하네요. 정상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다고 적혀 있어요. 미니 스테이플러도 있네요. 칼바위 도착했고 정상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전망대가 있어서 보고 갈게요. 칼바위 길인데 양쪽으로 난간이 있어서 그렇게 위험한 것 같진 않아요. 여기는 이쁜 색깔, 노란 색깔이네요. 역시 칼바위 길은 대부분 경치가 좋은 것 같아요.
포토존이 있기는 한데 많이 위험해 보입니다. 나무 의자와 돌로 된 테이블이 있는데 의자는 거의 다 부서졌네요. 올라가다가 평지 있고 친절한 산입니다. 위에 정자가 하나 보이는데 저기가 정상 같아요. 여기가 정상이 아니고 고대정과 대광봉입니다. 정상은 오백 미터 남았네요. 거의 다 올라오니까 안개가 많이 껴있네요. 정상에서 뭐 안 보일 것 같아요. 삼각봉 지나갑니다. 정상 삼백 미터 남았네요. 갑자기 모노레일도 나왔어요. 고대봉 도착했고요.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길 같아요. 헬기장 있고 바로 앞에 정상 보이네요. 정상 도착! 안개가 없었으면 경치가 꽤 이뻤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정상 헬기장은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 대광봉까지 다 내려왔고요. 이제 일 등산로로 내려가 볼게요. 고대산에는 낙엽이 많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매표소까지는 이 점 구 킬로미터라고 하네요. 내려가는 길이 그렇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조금 올라가긴 한데 많이 올라갈 것 같진 않아요. 미니 데크도 지나갑니다. 문바위 도착했고요. 일 등산로 입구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불편하다 싶은 길은 바로 로프도 있고요. 깨알 계단도 있고요. 낙엽은 많이 없지만 길이 조금 미끄러운 편이네요. 그래도 조금 불편한 길엔 난간이 있고 계단도 있고 종종 벤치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복제 계단 도착했고요. 일 등산로 있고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평평한 돌계단은 아니지만 돌계단도 있습니다. 조금 불편한 너덜길도 있고요. 다행히 길진 않습니다. 여기는 낙엽도 많고 돌도 불편해서 좋은 길이 아니네요. 불편한 길 내려오니까 다시 돌계단 나왔습니다. 일 등산로 있고 칠백 미터 정도 남았네요. 안 좋은 길과 돌계단의 반복입니다. 물 합수점이라고 하고요. 육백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보통 계단 코스로 하산을 추천하진 않는데 일 코스 길이 미끄러워서 일 코스 등산을 하고 이 코스 하산이 좋을 것 같아요.
일 등산로 거의 다 내려왔네요. 안녕히 가십시오라고 인사도 해주네요. 바로 쉼터도 있습니다. 임도 나왔고요. 오른쪽으로 임도길을 따라갑니다. 올라갔던 등산로가 차 보이네요.
명성산 억새밭의 난이도는 오 점이고 등산화는 필수, 장갑과 무릎보호대는 권장입니다. 거리는 육 점 일일 킬로미터고 한 시간 사십육 분 소요되었습니다. 주차는 상동주차장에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산 명성산 기기! 이 코스로 책바위까지 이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시작부터 험한 계단을 올라가네요. 깨알 벤치도 하나 있고요. 사람이 많이 가는 산이라 쉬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난이도가 높습니다. 경사는 험하긴 해도 등산로 상태는 좋습니다. 낙엽도 많이 없고요. 계속 오르지 않고 잠깐 평지 있고요. 또 올라가네요. 계속 평지와 오르막의 반복입니다. 조금 힘들다 싶으면 벤치도 있습니다. 억새밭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고요. 등산객이 좀 있네요. 돌길을 올라가는데 로프도 설치되어 있고요. 저 뒤로 계단도 보입니다. 책바위 갈림길 육백 미터 남았네요. 계속 험한 경사를 올라갑니다. 억새밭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고요. 이제 계단 시작되네요. 계단 백오십이 개 올라오니까 산정호수 이쁘게 보이네요. 등산로 조금 오르고 스테이플러 길도 나왔다가 또 계단 보이네요. 다시 계단을 올라갑니다. 계단 뒤로 경치가 꽤 이뻐요. 두 번째 계단은 백삼십사 개네요. 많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계단이 길진 않아요. 바로 힘든 등산로 나옵니다. 억새밭 일 킬로미터 남았네요. 팔각 정도 있나봐요. 길은 조금 험하지만 경사는 많이 완만해졌습니다. 데크도 있고 확실히 등산로는 좋네요. 앞에 억새밭 보이고 포토존도 있네요. 그리고 계단을 또 엄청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은 폐쇄된 삼 코스 합류 지점이네요. 이번 계단은 백삼십오 개인 것 같고요. 바로 앞에 또 계단 보입니다. 계단 칸이 엄청 높아요. 계단과 험한 등산로의 반복이네요. 억새밭 사백오십 미터 남았네요. 드디어 억새 보이기 시작했고요. 시즌이 아닌데도 확실히 명성산 억새 이쁘네요.
정상 방향 표시는 따로 없는데 쭉 직진하면 될 것 같아요. 앞에 정자도 있네요. 정상 이 점 팔 킬로미터 남았고요. 하산은 일 코스 방향으로 해야 돼서 나중에 여기로 다시 내려올 것 같아요. 지금 뭐 포사격 한다고 정상은 못 간다고 하네요. 근데 못 간다니까 올라가지 않고 내려가겠습니다. 밑에서도 통제를 한다고는 하는데 통제하는 데가 전혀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네요. 하산은 일 코스로 내려가겠습니다. 데크길도 이쁘게 돼 있고 시즌에 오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궁예 약수라고 약수도 나오는데 음용은 금지네요. 계속 내려갈게요. 옆으로 전망대 있어서 보고 갈게요. 아쉬운 대로 억새밭 전망대 경치를 찍고 가야겠네요. 밑에서도 통제를 하면 좋았을 텐데 불편하네요. 억새 풍경길도 있지만 억새 바람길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래도 하산길이 좋아가지고 다행이에요. 억새는 여기까지인가 보네요. 이제 등산로를 따라 등룡폭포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일 코스는 이 코스와 느낌이 많이 다르네요. 흙길이긴 한데 확실히 편합니다. 벤치도 있고요. 억새가 또 있네요. 억새밭 내려오면서 옆에 펜스가 쳐져 있는데 옆은 훈련장이라고 막아뒀네요. 일 코스는 여기서 통제하나 봐요. 옆으로 계곡이 흐르는데 물 색깔이 이상하네요. 많이 탁합니다. 이런 물 색깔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다른 폭포도 있네요. 여기는 바람이 꽤 많이 부네요. 호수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고요. 억새밭 가는 험한 길도 따로 있네요. 이쁜 주황색의 데크길이네요. 호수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네요. 따로 갈림길은 없는데 이정표가 잘 되어 있어요. 주황산은 용추폭포를 위한 산이라면 명성산은 억새밭을 위한 산인 것 같아요. 중간중간 쉼터도 잘 되어 있고요. 호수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계곡 위로 다리를 많이 지나가네요. 이 코스와 일 코스는 완전 다른 산일 정도라고 느낄 만큼 느낌이 많이 달라요. 운동기구도 있습니다. 위에는 운동기구가 더 있다고 하네요. 여기로 가면 지암로 코스예요. 명성산도 마지막에 인사를 해주네요. 올라갔던 등산로 나왔네요.
광덕산의 난이도는 사 점이고 등산화 스틱은 권장입니다. 거리는 사 점 공사 킬로미터고 한 시간 이 분 소요되었습니다. 주차는 운암밸리 앞 주차장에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산 광덕산 기기 정상까지는 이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광덕고개 합류 지점 나왔고요. 정상 일 점 팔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시작 해발이 높아가지고 얼마 안 올라왔는데도 평지가 나옵니다. 경사가 꽤 험하긴 한데 낙엽이 많이 없어서 다행이에요. 올라갈 때는 확실하게 올라가네요. 정상 일 점 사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경사가 많이 험하네요. 낙엽은 꽤 있는데 경사가 험하거나 나뭇가지 같은 게 없어서 그렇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정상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 올라가면 갈수록 미끄럽긴 하네요. 올라갈 때는 확실하게 올라가서 좋은 산인 것 같아요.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보다 이런 게 나은 것 같아요. 정상 육백육십 미터 남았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네요. 관측소도 있나봐요. 정상 도착! 아쉽게 정상 경치나 올라오는 길의 경치는 따로 없는 것 같고요. 정상에 관측소 있는 줄 알았는데 관측소는 조금 더 가야 되네요.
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일 연천 철원 화천 지역의 고대산, 명성산, 광덕산을 다녀왔는데요. 명성산을 잘 알아보지 못한 점도 있지만 등산로 입구가 아닌 억새밭에서 통제를 하고 있는 점은 아쉽고 불편했어요. 그래도 억새는 이쁜 명성산이더라고요.